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카카오톡 거기서 이렇게 미니 배너 세트 샀는데 제가 미니 배너를 진짜 좋아해요. 소장 욕구가 굉장히 강한데 이번에 딱 이렇게 행사해가지고 병풍 대신에 이거를 먼저 샀어요. 이거에 운송장 번호가 나왔는데 운송장 번호가 쳤는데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문의해보려고 했는데 딱 와버려가지고 헐 대박. 잠깐만. 잠깐. 저 지금 딱 뜯었는데 우선 이렇게 했는데 정리하고 올게요. 우선 이렇게 왔는데 이게 원래는 그 노란 색깔이랑 파란 색깔 두 개 두 개씩 와야 되는데 저번에 보니까 수량이 부족해서 그런 것 같다는데 우선 이거 원래 오리지널 맛이 전 제일 맛있던데 이렇게 다니엘만 3개 나왔습니다. 이번에 새로 나온 등신대 버전입니다. 이렇게. 아, 요아이 전쟁이 또 시작됐어요. 이렇게 다니엘 3개가 왔고 그럼 이거는 재한이 거. 자, 이거 재한이 게 있긴 있거든요. 잠시만요. 이 버전이 있어요, 제가. 근데 이렇게 재한이는 이렇게 두 버전 다 모았습니다. 되게 좋네요. 그 다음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이렇게 사과 맛이라는데 애플 요거트 샌드 이렇게 했는데 우선은 재한이가 또 두 개 나왔습니다. 이렇게. 이건 아직 안 먹어봐서 잘 모르겠어요. 다음 이거는 성훈이가 두 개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제가 진짜 놀란 게 이게 이번에 새로 나온 초콜릿인데 이렇게 제가 생각보다 작아요. 이게 큰 줄 알았는데 작고 이렇게 데이랑 관린이가 있어요. 뜯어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요. 아, 그냥 이렇게 생겼어요. 우선 관리가 나와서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데이랑 관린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미니 배너, 원래 목적은 미니 배너 살라고 산 거기 때문에 제 미니 배너를 진짜 좋아해요. 우선 이렇게, 응? 아, 이게 재질이 종이네요. 종이같이. 전 플라스틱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코팅도 되어 있는 줄 알았는데 종이네요. 자, 이렇게 조립해볼게요. 조립. 이렇게. 제가 옛날에 미니 배너 처음 샀을 때 조립한 거 몰라서 유튜브 뒤져보고 그랬는데 <laughs> 아, 이게 왜 이렇게 단단하지가 않지? 좀 재질이 싸구려요. 관리 안경 쓴 게 너무 이뻐가지고 이번에 안경 쓴 것도 좋아하는데 머리까지 덮어가지고 진짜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옛날에 푸드 때도 미니 배너 있었잖아요. 근데 제가 그때 그거 못 사가지고 지금 팔미를 너무 붙여서 파시던데 일단은 이렇게 샀습니다. 진짜 너무 귀엽죠? 이렇게 살짝 이렇게 있습니다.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이렇게 미니 배너 후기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안녕.